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먼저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신안 하의도와 신의도를 연결하는 연도교 공사에서 잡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감사원 감사에 이어 검찰 내사까지 받고 있습니다. 노인요양병원이 치매 환자들을 밤낮으로 침대에 묶어놓고 있습니다. 요양병원의 환자 보호 실태가 적나라하게 드러났습니다. 태풍 하이엔으로 피해를 입은 필리핀을 돕기 위한 운동이 광주에서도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례군수 주민 소환 투표 절차가 개시됨에 따라 오늘부터 찬반 운동이 시작됐습니다. 투표는 다음 달 4일 치러집니다.
신안 하의도와 신의도를 연결하는 연도교 공사가 사업 시작부터 잡음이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예산이 없어 공사가 중단되는가 하면 감사원 감사 지적과 검찰 내사까지 받고 있습니다. 김양훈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 3월 신안 신의 하이간 연도교 공사 현장입니다. 예산을 확보하지 못한 공사는 2년 반 만에 갑자기 중단됐습니다. 전라남도는 뒤늦게 추경 예산을 확보하고 최근 공사를 재개했습니다.
정의 추경 때 예산이 확보돼가지고 7월부터 지금 공사 준비했다가 9월부터 본격적으로 작업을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신안 하이간 연도교는 국도인데 국토부가 아닌 전라남도가 사업을 추진했습니다. 투입될 예산만 600억여 원에 달합니다. 전라남도의 연도교 공사는 감사원 감사에서도 지적됐습니다. 국토부와 사전협의 없이 공사를 추진했고 구체적인 재원 확보 계획 없이 추진해 재정 악화가 우려된다는 겁니다. 공사에 따른 보상금도 각종 의혹이 일면서 검찰이 내사에 착수했습니다. 검찰은 보상금과 관련한 신안군청 서류를 최근 가져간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금까지 지급된 신안 하이간 연도교 보상금은 50억여 원, 신안군은 올 하반기 24억여 원의 보상금을 전라남도로부터 받았지만 지급을 잠정 중단했습니다.
어촌계장이 3월 달부터 공석이어가지고 이제 재임명을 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회의 서류를 받는 대로 저희들이 집행하려고.
사업 시행 초기부터 타당성 논란에 휩싸였던 신안 하이 신의간 연도교 공사. 예산 부족에 공사가 중단되고 사정당국의 감사와 내사까지 이어지면서 2015년 공사 완공이 불투명합니다. MBC 뉴스 김양훈입니다.
전남도가 지난 4월 실시했던 안전행정부 합동감사에서 249건의 행정상 처분과 더불어 공무원 19명의 징계 요구를 받았습니다. 안전행정부가 공개한 감사 결과에 따르면 도청은 투자유치 지원 시스템 고도화 사업을 추진하면서 데이터베이스가 연계 구축되지 않은 상태에서 준공 처리했고, 무안군은 모 군의원 등 소유 토지에 도시관리 계획에 없던 도로를 개설해 지가 상승에 특혜를 제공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또 장성군은 공사대금을 4년 이상 부당하게 지급하지 않았고, 장흥군은 13억 원의 모 골프장 취득세 과세를 누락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 노인들을 요양원에 맡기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데 혹시 부모님들 요양원에서 어떤 대접 받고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습니다. 학대 논란이 일고 있는 영상을 입수했습니다. 김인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광주 MBC가 입수한 노인 요양병원 영상입니다. 몸이 바싹 마른 노인이 괴로운 듯 신음소리를 냅니다. 양손은 침대에 단단히 묶여 있습니다.
하루 종일 묶은 경우도 허다하고요. 저녁에 주로 저녁 야간에 많이 먹습니다. 보호자들 다 안 오시는 시간에.
이 병원은 120명의 노인이 입원해 있는 광주 서구의 한 노인 요양병원. 병원 측은 이 노인의 경우에는 보호자의 동의를 받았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며 평소 노인을 묶어놓지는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그거는 이제 원장님 지시하에 그러죠. 예, 안전을 위해서.
정말인지 확인하기 위해 취재진이 야간에 다시 병원을 찾았습니다. 병상 위에 잠들어 있는 다른 치매 환자의 양팔이 테이프와 천으로 꽁꽁 묶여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시각이 새벽 3시 30분입니다. 중환자실까지 있는 2층에는 현재 간호사가 아무도 없습니다.
한 8시, 9시나 되면 들어가고 같아요. 들어가고 아침에 한 8시나 되면 나오고.
취재진이 병원을 찾은 시간에도 한 환자가 죽어가고 있지만 병원을 지키고 있었던 건 간호조무사 한 명과 임시직원 한 명뿐이었습니다. 임종을 지켜봐줄 의사 한 명 없었던 겁니다. 이런데도 병원 측은 가망이 없는 환자였기 때문에 괜찮다는 입장입니다.
일이 없으면 이제 집에 들어가서 당직 원장님이 계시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위급한 상황 있으면 또 나오셔서 처치하고 또 주무시기 또 할 때는 있고, 근데 어젯밤에는.
지난 2011년 문을 연 이 병원은 건강보험공단으로부터 지원금을 받아왔고 최근에는 한 달 평균 2억 원이 넘는 돈을 지원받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김인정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곳도 점검을 해봤는데 이게 노인을 보호하겠다는 시설인지 수용시설인지 분간이 안 될 정도입니다. 이런데도 우리 지역 요양시설에서 노인 학대가 적발된 사례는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계속해서 송정근 기자가 보도합니다.
치매 노인 5명이 생활하는 광주의 한 노인 요양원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자 냉기가 감돌고 악취가 풍깁니다. 왜 이렇게 더럽냐고 말하자 오히려 노인을 탓합니다.
오줌 양이 얼마나 많은지 보세요, 한번. 오줌 양이 너무너무 많아요. 계속 2시간마다 넣어야 돼요. 여기서 그러기 때문에. 그리고 그냥 서서 그대로 싸요. 뭐 옷 내리거나 올리거나 그 자체도 몰라요.
요양보호사가 80대 치매 할머니를 마구 때리고 있습니다. 대구의 한 요양원인데 며칠 전 이 영상이 공개되면서 큰 파문이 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머리 채 잡혀가지고 머리 다 뽑혔다. 머리 안 봐라. 개같이 맞고 피를 너무 흘려가지고 힘이 빠져가지고 죽겠다. 이런 말씀까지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더럽고 형편없는 요양시설에 부모를 맡겨야 하는 자녀들은 불안합니다.
다들 그 조건이 안 맞고 그 의사들이 좀 상주를 하고 좀 해야 되는데 말만 전대 무슨 협진 그렇게만 돼 있지.
전국의 노인요양시설은 몇 년 새 점점 늘어나 올해 4,500여 개로 불어났고 광주 전남에만 300개가 넘는 시설이 있습니다. 요양시설의 예산을 지원하는 건강보험공단은 요양급여나 지원금이 제대로 집행되고 있는지만 감독할 뿐입니다. 노인보호 전문기관에 의뢰해 노인학대를 감시하고 있지만 지난 3년간 광주 지역의 노인요양시설에서 노인학대가 적발된 경우는 없었습니다.
건보공단에서 의뢰가 된 건 없고요. 네, 시설학대는 없었고요.
네.
시설학대는 건보에서 의뢰한 건 없었습니다.
누군가의 할머니, 누군가의 아버지인 치매 노인들이 형편없는 노인 요양시설에서 외롭고 쓸쓸한 여생을 보내고 있습니다. MBC 뉴스 송정근입니다.
모래섬으로 불리는 신안군 임자도가 육지와 연결되는 연륙교 사업이 착공됐습니다. 전남에서는 오는 2020년까지 100개가 넘는 연륙 연도교가 건설될 예정입니다. 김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전국에서 가장 긴 모래해변인 신안군 임자도 대광해변. 고운 모래와 얕은 수심으로 여름 해수욕의 안성맞춤이지만 섬이라는 접근성이 늘 문제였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7년 뒤면 이런 문제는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육지인 신안군 지도에서 임자도까지 5km에 걸쳐 해상교량 2개 등 연륙교가 건설되기 때문입니다. 사업비만 1,600억 원이 투입돼 예정대로라면 오는 2020년까지 완공됩니다.
임자 이 섬 사람들 입장에서 보면은 이런 큰 영광스러운 일이 없지요.
또한 압해도와 암태도를 연결하는 새천년대교 공사가 오는 2018년 완공되고 압해도와 무안 운남을 잇는 연륙교는 올해 연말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처럼 전남에서는 지난 96년부터 연륙 연도 사업이 진행되면서 지금까지 31km 44개의 다리가 개통됐습니다. 올해는 14곳에서 2,500억 원이 투입돼 16개 해상교량 건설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 해상교량을 튼튼하고 아름답게 건설해서 이 지역 경제 활성화가 될 수 있는 랜드마크로 건설할 계획입니다.
현재 추진 중인 연륙 연도 사업의 원활한 추진과 함께 앞으로 예정된 14개 교량 2조 6천억 원의 사업도 시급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MBC 뉴스 김윤입니다.
신안군이 전국에서 의료 서비스를 이용하기가 가장 어려운 지역으로 꼽혔습니다. 한국건강증진재단이 2011년부터 2013년까지 전국 230개 시군구의 지역보건 취약지역 점수를 산출한 결과 신안의 지역보건이 가장 취약했고 진도, 완도, 경북 영양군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지역보건 취약지역이란 보건의료 서비스 이용의 제한, 서비스 질의 차등, 서비스 이용 불편 정도가 다른 지역보다 높은 지역을 말합니다. 국회 국토교통위원장인 민주당 주승용 의원은 철도 민영화 꼼수를 중단하라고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주승용 의원은 박근혜 대통령이 프랑스 순방 중에 철도 시장 개방과 관련해 정부 조달협정 비준을 준비하고 있다고 발언한 데 대해 철도가 민영화되면 서비스 품질은 떨어지고 국민 부담은 늘어날 것이라며 정부 조달협정 개정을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아시아 문화전당 공사 현장과 내부 시설이 착공 8년 만에 처음으로 언론에 공개됐습니다. 그동안 금남로 일대 지나면서 공사가 얼마나 진행됐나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이계상 기자가 안내합니다.
5.18의 아픔을 간직한 옛 전남도청 건물 뒤쪽으로 국립아시아문화전당이 속살을 드러냅니다. 지하 25m까지 내려가 자리 잡은 시설이지만 탁 트인 광장 덕분에 지하의 답답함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문화전당의 전체 공정률은 68.5%로 골조공사는 대부분 마무리됐고 마감재와 배선, 조경 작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주평화교류원과 예술극장, 문화창조원, 문화정보원, 어린이문화원 등 5개 원으로 구성된 문화전당은 연계 구조로 시공돼 각 시설이 상호 보완적인 기능을 하게 됩니다.
방문하시는 분들은 이 5개원을 관통하는 그런 동선을 따라서 전체를 다 보실 수도 있고 또는 원하시는 부분만 보실 수도 있습니다.
아시아를 대표하는 문화예술시설인 만큼 대규모 공연과 전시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도록 최첨단 공법이 적용됐습니다. 2000석 규모의 아시아 예술극장은 공연 상황에 따라 좌석을 배치할 수 있고 문화창조원은 16m 높이에다 기둥이 없어서 다양한 전시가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전당 시설이 지하라는 점을 고려해 자연 채광이 가능하도록 이런 광정을 70개 가까이 설치했습니다.
지상과 연결된 건물 옥상과 야외 광장은 시민 휴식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문화전당이 내년 이맘때쯤 문을 여는 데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 내용들을 좀 보완을 해서 금년 말까지는 최종적으로 확정을 하고 내년부터 본격적인 제작 작업에 들어갈 계획으로 있습니다.
총 사업비 6,972억 원이 투입되는 아시아 문화전당은 연간 200만 명 안팎의 국내의 관람객이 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MBC 뉴스 이계상입니다.
아시아 문화전당에 대한 광주 시민들의 기대와 우려가 엇갈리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의회 행정자치위원회가 문화전당에 대한 여론조사를 벌인 결과 구도심 활성화 효과에 대해 응답자의 56.6%가 긍정적, 43%는 부정적인 답변을 했습니다. 문화전당이 개관하면 광주 문화도시로서 역할을 하겠느냐는 질문에 긍정적인 답변과 부정적인 답변이 정확히 49.8%로 나뉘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광주 시민 500명을 대상으로 진행됐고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4.38%포인트입니다. 광주시에 근무하는 문화재관리 전문 인력이 단 한 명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상필 광주시의회 의원은 행정사무감사에서 광주시 문화재가 133곳에 이르고 있는데도 관리 전문 인력은 고작 한 명에 불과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문 의원은 매년 수십억 원의 예산이 문화재 관리에 쓰이고 있는 상황에서 문화재를 체계적으로 관리할 전문 인력 확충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에 수능을 치른 고3 수험생들에겐 정확하고도 다양한 입시 정보가 절실합니다. 그런데 지역에는 입시 정보가 크게 부족해서 학생들과 학부모가 애를 먹고 있습니다. 문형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에서 열린 대입 전략 설명회. 입시에 대한 뜨거운 관심만큼이나 많은 학생과 학부모들이 넓은 강당을 가득 채웠습니다. 전문가들의 개인별 성적 분석과 꼼꼼한 상담까지 더해져 참가자들의 만족도도 높습니다.
부족한 부분들을 여기서 더 자세히 알 수 있어서 좋았고 덕분에 수시랑 정시에 대해서 더 깊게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설명회에 참여한 외부 입시 전문가들만 모두 20여 명. 하지만 지역에 있는 학생들은 이런 대규모 입시 설명회나 전문 컨설팅을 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주요 입시기관이나 학원들이 서울 등 수도권에 몰려있고 개인적으로 상담을 받는 데는 적지 않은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결국 지자체 등이 주도적으로 나서야 하는데 전남에서 가장 많은 수험생을 가진 순천시도 여기에 대해서는 미흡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없었는데 이 연초에 계획되지 않으면 없잖아요. 올해는 학부모 쪽에 의견이 좀 나오고 있어서 저희가 검토하고 있습니다. 아직 결정된 건 아니고요.
이런 상황에서 소도시 학생들의 정보력과 경쟁력은 상대적으로 뒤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중소도시에서는 이런 기회가 무척 적습니다. 이런 기회를 줘서 학생들의 교육 불균형, 정보 불균형에 대해서 해소가 됐으면 참 좋겠어요.
선택형 수능 등으로 다양한 정보와 전략적인 지원이 입시의 성패를 좌우하는 상황. 지역 인재 양성을 위해서라도 학생들에 대한 보다 실질적인 지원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문형철입니다.
나주경찰서는 공무상 비밀 누설 혐의로 나주시청 6급 공무원 47살 이모 씨를 입건하고 직권남용 혐의로 6급 공무원 47살 김모 씨를 입건했습니다. 이 씨는 지난 4월 나주시 하수관거 사업 입찰과 관련해 공고가 나기 전에 업체 측에 설계 도면과 내역서 등을 이메일로 보낸 혐의를 받고 있고, 김 씨는 업체의 실적이 부족한데도 자격을 충족한 것으로 해석해 편의를 봐준 혐의입니다. 수사기관에서 무혐의 처분을 받았더라도 공무원이 부적절한 돈 거래를 했다면 징계가 마땅하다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광주지법 행정부는 공무원 박모 씨가 진도군수를 상대로 낸 정직 처분 취소 소송에서 정직 처분은 정당했다며 원고 패소 판결했습니다. 재판부는 판결문에서 진도군 발주공사를 관리 감독하는 박 씨가 직무 관련자로부터 돈을 빌렸고 그 자체로 공무원의 품위를 손상했다고 판단했습니다.
국가폭력에 의한 트라우마 문제를 조명하고 치유 방법을 모색해보는 특별 취재 순서입니다. 오늘은 전 세계에서 난민이 가장 많이 모여 살고 있는 미국 사회의 트라우마 치유법을 소개합니다. 이재원 기자입니다.
다양한 인종과 문화가 공존하는 미국에는 50만 명의 고문 피해자가 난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뉴욕에만 10만 명이 넘는 고문 피해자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뉴욕에서는 고문 피해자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즉 PTSD 치유 활동이 대학을 중심으로 발달했습니다.
We really try to help our clients recognize the strength they have, the resilience they have, and to use that so they can keep moving forward.
최근에는 PTSD 치료에 연극을 도입하는 새로운 치유법이 선보이고 있습니다. 생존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배우들이 작품을 만드는 과정에서 PTSD 치료에 있어 가장 중요한 생존자들과의 소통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That's been one of the ideas that has driven our work, is that overcoming this silence, helping people find opportunities to tell what they want to tell.
PTSD 치료의 메카답게 뉴욕에는 언론인을 대상으로 하는 전문 기관도 생겨났습니다. 전쟁이나 쓰나미 같은 각종 재해 상황에서 다양한 취재 활동을 벌이고 있는 언론인에게 2차 트라우마는 피할 수 없는 필연입니다.
We train hundreds of journalists a year. We do General seminars on trauma for journalists. We do topic-specific programs.
고문의 직접 피해자인 난민에 그치지 않고 언론인들의 2차 트라우마 문제까지 고민하고 있는 미국. 최고의 트라우마 치유법은 고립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대화하게 만드는 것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재원입니다.
태풍 하이엔으로 피해를 본 필리핀 돕기 운동이 광주에서도 시작됐습니다. 광주 YMCA는 필리핀 마닐라 YMCA를 통해 성금을 전달한 데 이어 오늘 오후 2시부터 광주 우체국 앞에서 기금 마련을 위한 모금 활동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광주국제교류센터도 긴급 구호품을 필리핀에 보내기로 했고 사단법인 희망나무는 오늘 필리핀 현지에 의사와 약사 등 의료진을 파견하기로 했습니다. 광주 MBC도 오늘 오전 11시부터 2시간 동안 신세계백화점 1층에서 필리핀 이재민 돕기를 위한 특별 모금 생방송을 진행합니다.